자, 이 지문 완전 별표할게요. 이거는 top 쓰리였습니다. 오답률 top 쓰리였고요. 이거는 우리가 키워드 요약문으로 내도 안 이상하고 문법으로 내도 안 이상하고 서술형도 그냥 무조건 안 이상하고 그리고 해석 김민아 쌤 파트니까 해석 좀 똑바로 하세요. 요거는 그 옆에 자, 육, 오 번 문장 그냥 외우시고요. 그리고 오 번 문장 옆에 있는 한글 좀 잘 보세요. 이거 우리 다 들어가줘야 돼요. 능동적인 발견, 새로운 정보와의 상호작용. 그 다음에 그 밑에 제일 중요한 거 이거 고도의 인지기능을 전담, 전두엽에서 처리. 이거 저 왜 중요한지 나중에 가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포인트가 세 개입니다. 자, 우리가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새로움을 통해 갖고 뭘 배우게 하는 거야. 그래서 새로움이 제일 중요한 일단 키워드입니다. 새로운 거 old 들어가면 안 돼. 뭐 novelty 나중에 나옵니다. unexpected 막 예상하지 못한 거 새로운 거잖아요. 그쵸? 이게 왜 좋냐면 플러스야. 작동 기억 에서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막 처리가 되잖아요. 처리되는데 이것이 뭘로 넘어가게 해줘? 뭘 배우고 나서 고도의 인지기능을 처리하는 전두엽에서 정보를 처리하게 해줘요. 그래서 즉 기억에 오래 남겠죠? 일 번 좋은 거 기억에 플러스 좋아. 그리고 두 번째 학습 능력 에도 좋아 해서 장점 두 개. 예상치 못한, 예상하지 못하는 새로움 이런 걸 자극을 해줘가지고 뭘 가르치면 기억도 좋아지고 학습 능력도 좋아진다 하고 기억에 나오는 내용 그냥 작동 기억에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전두엽으로 가가지고 오래 처리되도록 하게 하는 거예요. 그 전두엽은 고도의 인지 기능을 처리하는 장소입니다. 자, 볼게요. 우리의 뇌는 has evolved to 뭐 하도록? Remember unexpected. 자, 어휘도 무조건 잘 보세요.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기억하도록 진화해 왔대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생존이 어디에 달려 있어서 to perceive causes, 원인과 그 예측하는 결과를 인식하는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를 어 이거는 이럴 것이다. 우리가 예측을 하잖아요. 원인을 보고 그것을 인지하는 능력에 우리의 생존이 달려있다. 이거는 완전 그냥 상식이죠. 이해되죠? 아, 위험을 보고 원인을 보고 내가 이럴 거다라고 하니까 알아서 피하는 능력이 있죠. 거기에 우리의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사건을 기억하도록 진화해왔다. 만약 뇌가요, predicts 한 사건을 예측하고 그 다음에 experiences another 또 다른 사건을 경험한다면 이게 무슨 말이야?
자, 하나를 내가 예측했는데 똑같이 내가 예측한 거 그대로 경험한다는 뜻이야? 아니죠. 예측을 하나를 했는데 one은 뭐 어떻고 그 다음에 another는 어떻다 하면은 하나는 A고 뭐는 다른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과 다른 거. 그래서 별표. 그래서 the other 들어가면 안 되고요. 요거를 다른 말로 paraphrasing 해서 찾아가 적어라 하면 바로 밑에 있는 a new experience나 new event 적으면 됩니다. 내가 예측한 것과 다른 것. 내가 어떤 사건을 예측했고 그것과 다른 것을 경험한다면 이러한 unusualness, 자, peculiarity. 이거 같은 말이에요. 특이함, 특별함, 맞죠? novelty. 새로움, 맞나? 그래서 익숙한 거 이런 거 아니면 어구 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 특이함은요, 계속 우리에게 흥미로움을 특히 줄 것이고요. will be encoded. 그래서 그에 따라 입력된다. 아, 새로운 거는 우리 머리에 잘 입력된다. 그래서 신경 학자이자 선생님인 이 사람이 주장한 내용. 그래서 놀라움, 새로운 것, 놀라움, 교실에서의 놀라움이 one of the 복수명사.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가르칩니다. 말합니다. 뭐 하는? 가르치는 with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뇌 자극을 염두에 두면서. 만약 학생들이 수동입니다. 새로운 경험에 노출이 되면 뭐를 통해서? demonstration 선생님 실제로 보여주는 거예요. 시연하거나 or 예상치 못한 언어 잘 봐놓으세요. 단어 열의, 교사나 친구의 예상치 못했던 그런 열정 passion 열의를 통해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다면 애들은요 will be much more be likely to 그리고 비교급 강조라서 여기 very 안 되죠. much far, still, even a lot 다 되고. 자, 뭐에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 그 뒤에 따르는 정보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이 뭐야? 기억에 오래 남는다라는 뜻이죠. 우리 머리에 뭐 된다? 그에 따라 기록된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윌리스는 기록합니다. 뭐라고 적었어요? Encouraging, 능동적인 발견, 새로운 거 발견하는 거야. 플러스죠. 교실에서의 능동적인 발견을 장려하는 것. 자, 동명사 주어입니다. 여기 to encourage 되죠. 하는 것이 allow 오형식 학생들이 뭐 하도록 to interact with 새로운 정보와 상호작용하게 해줍니다. 문장 끝났고 병렬 구조.
아, 병렬구조 아니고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moving it beyond working memory to be processed. 자, 그것이 작동 기억을 넘어서 움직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To be processed in frontal lobe는 전두엽입니다. 전두엽은 아까 뭐 하는 곳이라고 했죠? Is devoted to 명사, 고도의 인지 기능을 맡는, 전담하는 대뇌 전두엽에서 처리되도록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작동 기억을 넘기게 돼요. 자, 그래서 새로움에 대한 선호, 새로움을 좋아하는 거. 이거 뭐야? 생존에 좋은 거죠. 우리 기억에 더 오래 남는 거. Set up. 자, set up은 준비시킨다고요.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중간에 꼭 넣어줘야 되죠. 뭐는 안 돼? Sets up us는 안 됩니다. 우리를 준비시킨대요. For learning, 학습하도록. by자 동명, 어, 동명사 세 개 병렬 구조. 주의를 이끌고 또 그 다음에 뭐 하는데 얘는 전치사라서 뒤에 동명사가 되죠. 지각 체계를 발전시키는 때에 자극을 제공하고 and 마지막 세 번째 feeding curious, 호기심이 많고 탐구적인 활동을 feeding, 밥을 먹인다는 뜻은 여기서 계속 학습하도록 충족시킨다 라는 뜻이죠. Satisfying or meeting. 여기 서술형 부분 아까 전에 외우라고 했던 거. 자, 이 사람이 기술하는 내용. 어, 능동적인 발견을 교실에서 장려하는 것이 애들이 정보와 상호작용을 하게, 저- 새로운 정보와 상호작용하게 해줘서 그리고 그 새로운 정보가 작동 기억을 넘어서 고도의 인지 기능을 전담하는 전두엽에서 처리되도록 한다. 라고 썼다.